예, 이번 글은 어, 뭐 치안이나 사법부에 관계되시는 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셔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혹시나 제 유튜브를 보신다면은 어, 이 학생들, 이 아이들을 좀 찾아서 구해주시기 바랍니다. 제목은 저희 누나를 좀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런 글인데요. 의붓 아바이랑 사이가 오 년 전부터 안 좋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아바이란 단어를 쓰는 거는 북한에서 오신 분 아니면은 저기 연길 분들, 그런 분들이 사용하는 단어거든요. 아, 어, 원래 한국 분들이 이런 말은 잘 안 쓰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엄마가 사준 폰 잃어버려서 공기계 유심 끼고 사용했는데 부셨다 그러고, 엄마한테 누나가 자기 신고하면 내쫓는다고 협박했다. 이 말이 뭐죠? 어, 아마 엄마가 누나한테 협박했다는 뜻인 것 같기도 해요. 지금 환자는 아버지거든요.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인데, 그 다음에 누나의 눈을 때린 적도 있고 이것저것 피멍이 많았다 그러고요. 지금도 나랑 전화하면 때려 죽인다. 누나가 동생하고 전화하면 때려 죽인다고 말을 한대요. 지금 누나가 따로 나가서 자취한 집에 쫓아와서 난동 부리고, 어, 이거 보니까 누나는 이미 독립을 한 것 같아요. 근데 거길 쫓아가가지고 난동 부리고 사과 한마디도 없었고, 거기다 누나 본인 명의 집인데도 두들겨 패면서 재떨이로 죽이려고 들었다. 거기다 누나 맨날 내쫓고 열쇠 하나 복사해서 문 따고 들어옴. 와, 이거 지금 심각하잖아요, 이거. 그러니까 누나가 탈출을 했는데 그 집에 열쇠를 복사해서 문 따고 들어와서 폭행을 할 정도예요. 이거 지금 심각한 거거든요. 이건 당장 사건 사고가 일어날 상황이고요. 또는 이 누나가 잘못하면 자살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 사법부 경찰관들 빨리 이거 찾아서 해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보고 누나랑 금전거래하면 칼 들고 와서 죽인다 했다. 누나 팔에도 흉터가 있다. 엄마는 보고 가만히 있다. 왜냐? 그 인간 말 들어야 자기가 사니까. 그러니까 엄마는 지금 알코올 중독 폭행을 하는 남편의 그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무 말도 안 하고 자녀들을 보호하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어, 여기 보니까 엄마도 알코올 중독자로 돼 있네요. 붙인 다음으로 개 씹게, 뭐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누나한테 가스라이팅 하는 조짐이 있고, 누나만 집안에서 왕따에 부모랑도 말 웬만해선 안 섞는다. 한 번은 누나가 참다가 개빡쳐서 의부 아, 나바이 술 마시면서 욕하니까 안경 부숨. 어, 글을 보면은 이게 하, 한국말은 한국말인데 이 문법에 맞지 않는 글을 쓰는 거 보니까 아마 되게 어린 학생이거나 아니면 이미 많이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이게 한국말도 정확하게 표현을 잘 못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이 지금 누나는 학대 단계와 폭행의 단계를 지금 뛰어넘는 극도의 지금 위험한 상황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어, 이, 이 글을 쓴 자녀, 어린 자녀도 동생도 마찬가지일 것 같고요. 그 무엇보다 엄마는 지금, 엄마는 알코올 중독 상태에서 그냥 아버지가 벌어다주는 돈이나 술값 때문에 어, 자녀를 보호할 생각조차 못하고 있는 상황, 상황이라고 보여요.
어, 이 경우는 이 딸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딸이 할 수 있는 게 뭐 있습니까? 이거 죽는 것밖에 없어요. 이거 빨리 어, 사법부나 경찰관 분들은 이거 뭐 인터넷에서 어떻게 찾든 어떻게 해서라도 이 자녀들을 빨리 보호하시기 바랍니다. 큰일 나겠습니다. 아, 그리고 자녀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어, 당장 어, 동생하고 누나는 빨리 도망가야 돼요. 엄마, 아빠 무조건 다 도망가세요. 엄마, 아빠로부터 탈출하셔야 됩니다. 엄마를 같이 데려갈 생각하지도 마시고요. 빨리 누나랑 같이 탈출하시고 모든 전화, 그 다음에 어, 집 주소, 직장 주소, 직장 전화 모든 연락처 다 차단하셔야 돼요. 차단이 아니라 아예 다 바꿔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찾아올래도 찾아올 수 없는 상황으로 만드셔야 돼요. 어, 지금 자녀분이 학교가 있으면은 어, 학교를 다니고 있으면은 학교 선생님한테 말씀드려서라도 어, 학교를 옮겨가야 되고 옮겨간 곳을 찾아오지 못하게끔 다 어떤 정보 같은 거를 열람 못하게 다 차단시켜야 돼요. 이사 가더라도 주민센터 가서 열람 금지 다 시켜야 되고 또 법원에 연락하셔서 아버지와 엄마가 접근한 걸 다 접근 금지시켜야 됩니다. 왜 엄마까지 접근 금지시키고 엄마한테도 연락처를 알리면 안 되냐면은 중요한 거예요. 아버지가 엄마를 폭행하고 협박하면서 애들 연락처 내놓으라고 그럴 거예요. 그럼 엄마는 두들겨 맞기 싫어서 또는 아버지가 사다 주는 술, 술이 먹고 싶어서 연락처를 알려주게 될 겁니다. 그럼 바로 또 쫓아가서 또 난리가 또 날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엄마한테도 연락처를 알려주면 안 되고 엄마를 만나서도 안 되는 거예요. 엄마를 만날 이유도 내가 봐서는 없어요. 엄마는 그냥 그 이 알코올 그 폭행하는 남자 밑에 살기를 원하는 거거든요. 내버려 두셔야 돼요. 자녀분들이 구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자녀들은 무조건 엄마와 이, 이 의붓 아버지한테서 탈출해서 어떤 기관에 가서 보호를 받던 아니면 뭐 아예 모든 연락을 다 잠수 끊고 잠 바꾸고 잠수를 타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동안은 주먹 힘이 강한 사람들을 주변에 좀 같이 이렇게 생활하도록 하세요. 예를 들어서 뭐, 뭐 태권도 단체라든가 아니면 뭐, 뭐 킥복싱 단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하고 좀 가까이 생활하세요. 그래서 자신을 좀 보호받도록 하십시오. 왜냐하면 이 뭐 누나의 힘없는 누나가 어떻게 그 이런 사람을 이런 사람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주변에 좀 힘 있는 남자들을 좀 이렇게 가까이 하셔서 자신을 좀 지키시기 바랍니다. 강한 자 앞에서는 약, 불쌍한 자 연극을 하고요. 약한 자 앞에서는 아주 잔인하고 비열하게 행동한다는 그런 특징을 보이는 사람이거든요. 이런 사람한테서는 어떤 해결책이 없어요. 무조건 탈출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뭐 반드시 즉시 조치를 취하시기 바랍니다.